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토레스, 쌍용차의 신화를 만들고 있는 차량이죠. 토레스에 이어서 신화의 두 번째 주인공은 케이알 텐이죠. 내연기관 토레스에 이어서 토레스 전기차와 토레스 픽업트럭도 준비 중이라고 알려드렸죠. 최근 영국의 오토 익스프레스 채널을 통해서 확인된 소식이 올라왔는데요. 우선 토레스를 소개하는 내용에서 유럽 쪽 출시 가격은 약 삼만 달러로 출시가 되고요. 이걸 한화로 환산하면 약 삼천구백만 원 정도가 되는데 국내 소비자 입장에서는 감사해야 하는 가격이네요. 이 기사 하단에는 토레스 전기차 소식도 볼 수 있는데 국내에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출시가 되기 때문에 유럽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전기차가 출시되기 힘들다는 점과 함께 토레스의 경쟁 차량으로 강렬한 디자인의 스코다 엔야크와 폭스바겐 아이디포를 지목하고 있네요. 토레스 전기차가 유럽에서 탄탄한 인지도를 가진 브랜드와 비교한다는 점 자체가 쌍용차를 응원하는 입장에서 기분 좋은 일이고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대목이 있는데 마지막 줄을 보면 제조사의 말에 의하면, 즉 제조사인 쌍용차가 해외 채널과 유럽 보도자료를 통해서 전기 픽업트럭의 개발 내용을 전달한 것인데요. 공식 언급했다는 점이 중요한 것이죠. 토레스 전기차 소식은 토레스가 출시되기 전에 상표권 등록 과정에서 전기차와 픽업트럭을 등록해 놓은 것이 확인이 되면서 먼저 파악된 내용이었죠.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쌍용차가 공식 입장을 밝힌 적이 그동안 없었기 때문에 출시 시점을 포함해서 그냥 의지만 알 수 있었던 그런 정도였죠. 이번에 쌍용차에서 유럽 채널 쪽으로 보도 형식으로 전달이 된 내용이라서 토레스 전기차와 토레스 전기 픽업이 구체적으로 일정을 포함해서 빠르게 준비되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그럼 토레스 전기차는 어떤 제원을 갖추게 될까요? 토레스는 모노코크, 즉 unibody로 제작된 차량이죠. 따라서 토레스 전기차와 토레스 전기 픽업 트럭은 토레스의 바디를 최대한 활용해서 제작이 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이유가 있었을까요? 개발 당시부터 픽업트럭을 고려해서인지 트렁크 공간의 사이즈는 동급 최대 사이즈죠. 그만큼 트렁크 적재 공간을 고려해서 설계했다는 것인데, 픽업트럭에서는 이 공간을 캐빈 공간이라고 하는데 적재 공간을 이미 고려해서 토레스를 제작한 것 같네요. 토레스 전기차와 전기 픽업트럭에 장착될 배터리는 중국 비와이디로 거의 확정이 되는 분위기죠. 쌍용이 전기차의 핵심 배터리 부분을 중국 비와이디와 협업하고 있다고 이미 여러 번 알려드렸는데요. 기술적으로 우위인 부분도 분명히 있고요. 여기에 가격적인 메리트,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지원 정책에 의해서 급부상하고 있는 상태이죠. 쌍용은 비와이디 배터리를 통해서 먼저 출시된 쌍용 전기차 이모션 대비 주행거리를 크게 향상하는 것에 주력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쌍용 전기차의 현 주소는 이모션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모션은 일 회 충전 육십일 점 칠 킬로와트시의 배터리로 상온에서 삼백칠 킬로미터, 저온에서 이백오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토레스 전기차의 매력은 당연히 경제성이죠.
쌍용 이모션은 사천만 원대의 전기차이지만 보조금을 포함하면 이천구백팔십만 원 정도의 구입이 가능하고요. 지역에 따라서 좀 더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천만 원 후반대의 전기차라는 별명을 얻었죠. 토레스 차량의 가격을 고려한다면, 그리고 여기에 국가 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포함한다면 아마도 실질적으로 구입할 가격은 삼천만 원 후반대까지 쌍용차가 만들려고 노력할 것 같은데요. 토레스 전기차는 레벨 쓰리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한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터레인 주행 모드가 추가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